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SP판이라고 해서 돌판 한 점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끝부위가 살짝 이렇게 깨졌습니다. 요것만 참고하시고 그 외적으로는 뭐 상태는 양호합니다. 여기 아마 1930년대 일본 관현악에서 아리랑 노래를 불렀던 그런 거 돌판입니다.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축음기에다 직접 걸어서 음향을 확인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. 뭐 길게 청음은 못 해드리고 일부만 해서 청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거는 이미지를 좀 참고를 하시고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청음을 시켜드리고 유튜브에 음악 저작권 때문에 아무래도 요즘 단속이 좀 많이 심합니다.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 이 부분은 약간 깨져 있습니다. 아이고, 잠깐만요. 이게 SP판하고 LP판하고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이 SP판을 전축에다 사용을 하시면 그 전축 바늘 다 나갑니다. 돌판 바늘은 또 따로 있고 이렇게 축음기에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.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참고만 꼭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그 일본 국적의 아리랑 돌판 한 점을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서비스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에도 더 좋은 물건으로 해서 다시 한번 영상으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